세계에서 가장 정체불명의 침입 사건 TOP 10. 문은 잠겨 있었는데 누가 다녀간 걸까? 도둑도 아니고 유령도 아닌 무언가가 있었다. 10위 리빙룸 속 모르는 사람. 미국 콜로라도 사건 발생 2008년. 정신치료 비용, 보안 강화 등 약 5천만 원. 침대 밑과 옷장 위에 숨어 지낸 여성 침입자. 내가 자는 동안 누군가 함께 있었다. 여성 독신자가 사는 집에서 음식이 자꾸 사라지고 방이 어지러워지는 일이 반복되자 불안함을 느끼고 CCTV를 설치함. 영상을 확인한 결과 한 여성이 거실을 배회하다가 냉장고에서 음식을 꺼내 먹고 다시 옷장 위 선반으로 기어들어가는 모습이 찍힘. 조사 결과 이 여성은 노숙자였고 몇 주간 옷장 위에 몸을 숨기고 집안에서 조용히 살고 있었던 것. 주인은 충격으로 외부 생활을 힘들어했고 집은 전면 리모델링 후 보안 시스템까지 바꾸게 됨. 9위 벽 속에 살던 남자. 일본 후쿠오카 사건 발생 2008년. 집 리모델링 및 정신적 피해 보상 등 약 1천만 원. 남의 집 천장 속에 몰래 들어가 살던 남성. 그 남자는 이미 집 안에 있었다. 남성 혼자 사는 집에서 냉장고 음식이 자꾸 사라지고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신고가 접수됨. 경찰이 CCTV를 설치한 결과 어떤 남자가 천장에서 조심스럽게 내려와 음식을 먹고 다시 사라지는 장면이 포착됨. 조사해보니 이 남성은 1년 전 열린 창문을 통해 침입한 뒤 다락방 속 빈 공간에서 수개월간 생활해온 것으로 밝혀짐. 집안에 낯선 이가 함께 살고 있었다는 공포에 주인은 충격을 받아 이사를 감. 8위 플로리다 고등학교 괴이한 무단 침입 사건 발생 2012년. 학교 시설 점검, 보안 시스템 강화 등 약 7천만 원. 학생도 교직원도 아닌 남성이 수업을 듣고 점심까지 먹고 사라짐. 교문을 통과한 유령. 고등학교에서 한 남성이 며칠 동안 정체를 숨기고 수업에 참여하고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 일이 발생. 이 남성은 학생 명단에도 없고 교직원 누구도 그를 알아보지 못함. 학교 내부 CCTV엔 그가 여러 교실을 옮겨 다니는 모습이 포착됐지만 이름을 말하지 않고 조용히 행동해 몇 주간 아무도 의심하지 못했음. 결국 그는 사라졌고 학교는 혼란과 함께 대규모 보안 점검에 들어감. 그의 정체는 끝내 밝혀지지 않음. 7위 식사하고 떠난 조용한 침입자. 영국 리즈 사건 발생 2016년. 음식 손실, 보안 강화 비용 등 약 200만 원. 도둑이 아닌 요리사 침입자. 조용한 손님이 다녀갔다. 직장인이 집에 돌아왔을 때 부엌엔 조리 흔적과 깨끗이 설거지된 접시가 놓여 있었음. 음식 일부가 사라졌지만 다른 건 건드린 흔적이 없었고 문단속도 제대로 되어 있었음. 집안 CCTV에는 후드를 쓴 남성이 냉장고에서 재료를 꺼내 요리를 하고 식사 후 조용히 나가는 모습이 찍힘.
훔치거나 해를 끼치지 않았지만 주인은 큰 불안에 시달렸고 보안 시스템을 교체하게 됨. 6위 윈체스터 미스터리 하우스 괴이한 침입 사건 발생 반복적 발생 사례 다수. 관광 수익 손실, 방범 시스템 비용 등 약 1억 원. 내부 구조를 아는 듯한 미확인 침입자. 닫힌 방의 발자국. 미국 캘리포니아의 윈체스터 미스터리 하우스는 수십 개의 문과 미로 같은 구조로 유명한 관광지인데 관광객 출입이 통제된 공간에서 의문의 발자국이나 물건 이동 흔적이 반복적으로 발견됨. CCTV에도 침입자는 잡히지 않고 경보장치도 작동하지 않아 유령설이 떠돌기도 함. 하지만 특정 통로를 정확히 아는 자의 흔적이라는 점에서 일부는 실제 침입자로 추정하며 수년간 미스터리로 남아있음. 5위 실종 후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돌아온 소녀. 일본 사건 발생 1989년. 경찰 수색 및 구조 비용 등 약 3천만 원. 8일 동안 흔적 없이 사라진 후 귀가. 기억 없는 귀환. 초등학생 소녀가 하굣길에 실종된 후 전국적인 수색이 벌어졌으나 아무 흔적도 발견되지 않음. 8일 뒤 그 소녀는 멀쩡한 모습으로 자신의 집 앞에 나타났고 주변인은 물론 경찰도 경악함. 더 놀라운 점은 아이가 난 집에 있었는데요 라고 말하며 자신이 사라졌던 기간의 기억을 전혀 못함. 아이 주변에서 특이한 인물이나 차량도 포착되지 않아 지금도 일본 미제 실종 사건 중 하나로 남아있음. 4위 정체불명의 하이퍼맨. 미국 시카고 사건 발생 2006년. 정신치료, 방범 시스템 구축 비용 등 약 8천만 원. 복장을 바꾸지 않고 같은 모습으로 집을 서성이는 남성. 그는 대체 누구인가? 한 동네에서 3가구의 CCTV에 같은 복장의 남성이 창문 밖을 서성이는 모습이 동시에 포착됨. 모두 비슷한 시간대였고 사람들과 눈도 마주쳤지만 아무런 반응 없이 사라짐. 문제는 그 어떤 지문이나 흔적도 없고 경찰 수사에도 DNA나 신원 확인이 전혀 되지 않았다는 점. 하이퍼맨은 그 후로도 2번 더 목격되었고 지금까지도 정체불명의 인물로 남아있음. 3위 금고 속에서 사라진 자산. 프랑스 파리 사건 발생 2013년. 피해 금액 약 20억 원 상당. 침입 흔적 제로, 내부자도 아닌 범죄. 열린 흔적 없는 금고 절도. 파리의 부유한 가정집에서 귀금속과 현금이 보관된 금고가 침입 흔적 없이 털리는 사건이 발생. 경보장치는 작동하지 않았고 문은 잠겨 있었으며 열쇠는 집주인만 가지고 있었음. 내부자 가능성을 두고 수사가 진행됐지만 완전 범죄로 결론. 피해자 가족은 지금도 범인을 찾기 위해 사설 탐정을 고용 중임. 2위 도쿄 호텔 방 안의 괴인. 일본 사건 발생 2011년. 숙박 환불, 피해 보상, 방범 시스템 강화 등 약 1억 5천만 원. 잠긴 방에 나타난 남성, 증거 없이 사라짐.
방 안에 누군가 있었다. 여성 투숙객이 자는 도중 인기척에 놀랐겠지만 방 안에는 아무도 없음. 다음 날 확인한 CCTV에는 어떤 남성이 방 앞까지 접근하는 모습이 찍혔지만 방은 내부에서만 열 수 있는 구조였음. 더 놀라운 건 방 안에 낯선 신발 자국이 찍혀 있었다는 것. 호텔 측은 사과와 함께 보안 전면 교체에 들어갔지만 침입자의 정체는 지금도 미궁임. 1위 천장에서 피자 먹던 정체불명 말레이시아 사건 발생 2014년. 건물 피해 보수 및 심리 피해 포함 약 3억 원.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공간에서 생활 흔적 발견. 천장의 피자 유령. 사무실 천장에서 썩은 음식 냄새가 나서 점검한 결과 극도로 좁은 공간 안에 먹다 남긴 피자 박스, 물병, 휴지 등이 다량 발견됨. 문제는 그 공간은 사람 손이 닿지 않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었고 입구도 없음. 출입 기록, CCTV, 직원 모두 확인했지만 아무도 그곳에 접근한 적이 없음. 마치 누군가 다른 차원에서 다녀간 것처럼 침입 흔적 없이 흔적만 남긴 채 사라졌고 지금도 차원 침입설까지 나도는 미스터리. 문이 잠겼다고 정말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침입은 흔히 열려있는 문으로 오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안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소름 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더 무시무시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